목사님, 망초대하고 뽕잎 꺾어왔습니다. 망초대하고 뽕잎 꺾어왔습니다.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뜯어온 나물인데요. 좀 세척을 해서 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가스바이씨, 갑자기 이게 생각이 안 나. 이게 뭐라 그랬지? 이게 개망초.
나무. 어.
망초 망초.
개망초. 요거는 뽕나무 잎입니다. 개망초하고 뽕나무 잎을 따왔는데 물망초는 없습니다.
아, 물망초는 없어? 어.
조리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물에서 나면 물망초라며.
망초.
물에서 나면은.
자, 이제 물이 끓어서 망초대를 삶겠습니다. 망초대를 삶으실 때는요, 물르지 않게 살짝 데치는 게 좋습니다. 그래, 이거 삶을 때요, 반드시 소금을 넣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색깔도 안 변하고요, 갈변이 안 되고요. 소금을 주셔야 됩니다. 이게 망초잎이 연해서요, 오래 안 삶아도 됩니다. 자, 지금 이걸 <clears throat> 개망초를요, 개망초 나는 삶아서 꼭 짰어요. 물기를 꼭 짜가지고 이렇게 포실포실 해야 됩니다. 이제 지금부터 무쳐 보겠는데요. 일단은 이거는 개망초 이제 된장국을 끓일 것입니다. 된장을 끓일 거고요. 이거 잠깐 쳐놓을게요.
오늘 목사님께서 이 개망초를 많이 많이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많이 했습니다. 얼마나 드실지 모르겠지만 많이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홍고추를 아까 미리 씨를 빼놨어요. 그래서 요거를 채를 썰 거고요. 이거 도마가 난리 개판이네, 난리 개판. 잠깐만요. 도마가 춤을 추네. 너무 크게 썰었네요. 그 다음에 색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당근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 좀 넣을 거고요.
그다음에 양파도 좀 넣겠습니다. 네, 근데 원래 다른 분들은 이런 부재료를 안 넣습니다. 안 넣고 그냥 통깨하고 그 다음에 꽃소금, 그 다음에 참기름, 요걸로다가 이제 간을 내고 저 간을 맞춰서 하시는데, 저는 이 된장으로 하기 때문에 좀 부재료를 넣을 겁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. 제가 이 강판에 양파를 가는 이유는요, 이 된장을 쓰기 때문에 좀 더 좀 맛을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양파를 갈아서 혼합을 할 겁니다. 왜 안 열리는겨 그래? 준비하시고요. 된장을 조금 넉넉해도요. 이게 남으면, 이게 가늘에다가 남으면 이게 이제, 아유, 얘가 이제 된장국을 끓이고 있으니까 갖다가 다시 넣어도 됩니다. 그래서 불을 켜보고요. 자, 마늘도 좀 넣겠습니다. 간마늘. 그다음에 이걸 해서 이건 느타리 버섯인데 된장국에 들어갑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버섯류를 많이 선호를 해요. 그래서 버섯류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활용점정 참기름.
왜?
여기도 좀 넉넉히 둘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제 닉네임이죠. 네, 닉네임 통깨도 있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거든요. 다음에 이제 간을 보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참기름 조금 부족하군요. 그다음에 단맛을 살짝 내기 위해서 올리고당 조금만 넣겠습니다. 다 썼네?
성만이 그래? 어렵지만 성만이 형이 잘 가르쳐 주시고 잘할 수 있겠냐? 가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. 성만이 네 사수다. 앞으로 잘 지켜줘. 네. 뭐야? 너 나랑 같이 싸우면 이길 수 있겠냐? 어쭈? 너 더 많아지?
완성이 됐습니다. 아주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이제는 요게 됐고요. 요게는 그다음에 요거 여기 뽕잎입니다. 뽕잎은 제가 간장으로 해보겠습니다. 간장으로. 뽕잎이 간장. 이것도 물기를 꼭 짰습니다. 모든 나물은 이 물기를 꼭 짜주셔야 국물이 안 생겨요. 그래서 좀 더 놔두고 잡술 수가 있어요.
아직까지 전세표 시장에 특별한 움직임은 없습니다. 시장에 들어서 주로 뭐해? 신문이나 TV를 보는 것 외에는 미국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. 아침 출근하신다. 보통은 김상에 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?
여기도
지금은 권력의 주인보다 무조건 모른 척하라는 충고까지 해줬습니다.
깐 마늘이 들어갑니다. 마늘 들어가고요.
시원하게 많이 변했네.
그 다음에 참기름,
그래, 좋아요. 확실히 탈 때까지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자.
그 다음에 이게
오늘 저녁 시간에
무침용, 이게
자기가 먼저 정했어.
맑은 거 무침에는 이게 맑은 어간장을 제가 쓰거든요. 그래서 어간장으로 무쳐보겠습니다.
서울이라서 그런지 혈색이 밝아졌네. 아,
뽕잎은 또 그 향이 또 저기처럼 저 나물처럼 진해지가 않아요.
느낌 아니겠습니까? 자, 예?
물만 저 개망초처럼. 그래서
우리 비밀클럽 높으신 분들 다시 긴장하세요.
다른 걸 더 첨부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요거에다가 제가 파를 얇게 썰어서 넣을 겁니다.
오늘 그 모임이니까 께서 특별히 저한테 교육을 하셨으니까
그러면 그게 좀 더 어우러져서 훨씬 더 맛이 나죠.
드디어 그 찬란한 클럽 멤버들의 면상을 볼 수 있게
그 다음에 여기 제 부케도 들어갑니다.
영광입니다. 예, 이따 보죠. 네. 너네들 오시면 우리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
제 좀 들어가고요.
이게 우리 아르키스클 임무야. 다들 긴장하시면 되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. 예. 명심하겠습니다.
조금 싱거워서
시원해라.
파를 조금 넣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모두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. 대한민국의 말복과 권력자들을 기억할 수 있는 단 한 사람.
어휴, 이 주방이 너무 커서요. 뭐. 자, 이렇게 되면은 뽕나무 잎나물이 완성이 됐습니다. 뽕나무 잎나물입니다.
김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어우, 향도 좋고요.
저 주정부입니다.
참기름,
기대할 거다.
참기름의 고소한 맛이 더 좋습니다.
그렇지.
자, 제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.
우리 클럽의 전통.
아마 이제 목사님이 잡수고 아마 영상이 올릴지 올지는 모르겠지만 맛은 있습니다.
클럽의 자유와 면담을 하는 거지. 완전 영광이지.
네, 감사합니다. 깨소금이었습니다. 이 국은 뭐 여기다 이제 두부 넣고요. 간만 보면 됩니다. 이건 뭐 간단하죠?
차에서 기다릴 테니까 천천히 나와.
네.